안녕하세요. 기미티 방송의 기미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성분이시네요, 또.
아, 네, 저 정말 진지하게, 심각하게 일이 있어가지고 전화 드렸는데요.
아, 심각한 고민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희 집에 TV가 없어요.
집에 키위가 없다고요?
네, TV가 없는데, 그래서 아프리카로 생방송, 네, 생방송으로 그냥 TV 보고 있는데, 사람들 개인 방송 하는 거 보면서 오늘 오빠 녹방을 봤는데, 봤어요.
아, TV. 네네. 아, 네.
아, 근데 저 옛날에 되게 사랑했던 남자친구가 너무 닮은 거예요.
실례지만 성함이
어, 네?
어떻게 되시죠?
아, 그 남자 이름이요?
아니요. 지금 전화 거신 분 성함이.
아, 제 이름이요?
네네.
아, 제 이름, <laughs> 로즈리요.
네?
한국 이름으로 이장미요.
아, 이장미요? 저, 자, 너 장미라고?
네.
아, 장미야! 장미야! 어, 아, 네가 이 방송을 볼 줄 몰랐어, 정말. 장미야, 나야.
아, 진짜 이름이 근데, 오빠 실제 이름이 뭔데요?
네가 알고 있던 그 남자 이름이 뭐지?
아, 저 그 남자 이름 세바스찬인데.
나 맞아!
아, 진짜, 어떡해.
나 영국 살다 와가지고 세바스찬이잖아!
아, 나 진짜 믿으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오빠.
잘 지냈어?
오빠 잘, 아, 진짜 오빠 근데 입술 각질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어디 아프지는 않고?
안 아파, 오빠는?
나야 뭐 언제나 건강하지.
그래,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해야 돼, 이제는. 이러고 살지 마.
그래야지. 너 올해 몇 살이었지?
나 88 동갑이잖아.
아, 88 동갑이야? 근데 왜 오빠라 그래? 근데 왜 오빠라 그래?
안 아파, 오빠는? 들었는데, 오빠.
이 구라쟁이야.
아, 오빠 죄송해요. 아무튼 오빠 잘생겨서 전화해봤어요.
그래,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어.